오늘은 주말에 쓸 문제 자료 같은 것 좀 만들고 그 보강 강의, 인터넷 강의 보강 강의 촬영하고 하고 이런 일정을 보내도록 할 겁니다. 짠! 오늘 강릉 네임드 치킨. <laughs> 윙윙 치킨. 시강이가 사와서 먹어봅니다. 먹어볼까요? 일단 똥집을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소스가 두 종류인데 뭐가 다른지 모르겠지만 음,
이게 아마 매운 소스일 거야.
음, 안 되겠다. 으악! 이거 엄청 맵다.
어, 맵다. <laughs> 너무 맛있다, 근데.
음, 맛있다. 넷플릭스 볼게요. <laughs> 오늘은 아침에 보강 수업이 있어가지고 얼른 출근을 해봐야 됩니다. 아침 열 시에서 열두 시까지 보강하고 집에 와서 좀 쉬었다가 네 시에 다시 출근해야 돼요. 수업하러 가겠습니다.
이제 수업 하나 끝냈습니다. 이제 밥 먹으러 가야겠어요. 제가 집 구조를 조금 바꿔봤는데 어떠세요? 소파를 서로 마주보는 대면형으로 조금 바꿔봤어요. 그냥 저쪽으로 책 읽는 곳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책도 갖다 놓고, 그래서 저 뒤에 소파 뒤에 공간이 좀 생겨갖고 강아지들이 집을 좀 넓게 넓게 다니고 있어요. 알겠습니다. 왜 안 먹어? 뜨거워. 맛있다. 응? 간장이가 지금 카메라에 달려있는 끈에 반응하고 있어요. 응. 어? 아빠 뭐야? <laughs> 이 현관에 자동문으로 좀 바꿨어요. 학생들이 많아지니까 여기 좁아 보여가지고 정리 싹 했습니다. 이제 잘 넓죠? 짠! 오늘은 활전복을 엄청 큰 걸로 선물 받아갖고 이렇게 시광이가 손질을 다 했답니다.
오늘은 신발 빨래하는 날. 그리고 어제 잘못 가입했던 보험 다시 가입하러 가는 날. 그렇게 덥다가 갑자기 날씨가 이렇게 순식간에 시원해질 수가 있어요? 햄버거랑 어니언 그리고 제로 콜라 이렇게 시켰습니다.
너 라바사가 알아?
몰라.
요새 유행하는 거.
웨이야, 잘 먹을게. 산책하고 씻겨놨더니 완전 뻗었어요. 두 분은 얼굴 좀 안 말리겠다고 난리 쳐가지고 얼굴 좀 못 말렸어요.